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영적인 귀가 열려서 항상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을 듣기를 원하며 순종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아버지, 진실로 우리는 믿음 가운데서 행하기를 원하며 또한 나의 귀가 성령님의 귀를 기울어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서 생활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귀가 우리 아버지 또한 주님의 진실로 열려있지 못하는 가운데 죄 가운데서 생활하지 않기를 바라고 원했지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우리 아버지 나에게 유혹과 우리 아버지 나도 모르게 죄 가운데서 어느새 젖어들어 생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 또한 예수님의 보혈로 의지하지 못하고 우리 아버지 생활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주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 베드로에게 명령하여 바다 위로 걸어오라고 했을 때 베드로는 그 풍랑을 보고 두려워서 빠졌을 때 주님께서 곧바로 손 내밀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주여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손을 뻗어 베드로를 올려주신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듣고 행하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영이 우리 주님을 향하여서 달려가기를 원하오며 나의 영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여서 달려가되 나의 영이 주님과 함께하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는 귀가 열려서 말씀을 듣고 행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듣지 못하는 가운데 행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주님 오실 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이 나의 말을 듣고 행하기를 바라고 원하고 있지만은 그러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 아버지 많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우리 아버지, 진실로 우리 아버지 보시고 우리 아버지 또한 주님의 눈물 흘리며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 우리에게 큰 사명을 주시기를 원하고 있고 마지막 때에 그 사명을 따라서 우리 아버지 행하기를 원하고 있고 그 마지막 때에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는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하고 있사오니 우리의 사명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국보에서 우리 아버지 삼일자 부흥 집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집회가 온전히 우리 아버지 앞에 상달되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아버지 또한 주님의 강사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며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 아버지 진실로 우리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아버지 모셔드려서 아버지 영적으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아버지 또한 주님의 해당된 말씀들을 우리 아버지 내 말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아버지 진실로 이 집회가 우리의 심령을 울리고 다시 한번 사명을 우리 아버지 또한 주님이여 다시 한번 찾고 주님 앞에 우리 아버지 처음 주님을 사랑하여 그 불붙은 그 은혜 받은 거 다시 한번 첫사랑을 우리 아버지 회복하고 아버지 불이 일어나서 우리 아버지 앞에 진실로 영광 돌리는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강력한 은혜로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우리 아버지의 진실로 죄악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죄를 피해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보혜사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있사오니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끝까지 승리하고 영광 돌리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주님의 이 시간이 첫 시간입니다. 끝나는 시간까지 성삼위일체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강사 목사님 세워주셨사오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강력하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